안녕하세요, 럭키루시입니다. 네, 저번에 말씀드린 또 다른 스프런키 찾아서 변신하는 게임입니다. 요것도 기본적으로 이렇게 다 있는데요. 근데 여기 이게 좀 더 잘 맞는 것 같긴 해. 저기 햇님 봐봐. 와, 쟤 <laughs> 너무 해맑게 웃고 있는 걸 좋습니다. 네, 어, 뭐 이렇게 얘네들도 다 되는 거야? 호러도 기본적으로 있네. Singing. 뚜루루루 뚜루루루루루. 그만해. 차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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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카. 좋아요. 노래 노래 노래도 불러줘. 슉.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Hello, would you like to have some fun with us right now?
어, 뭐야. 아, 이거 번역되는구나.
Come on, go sing along with us.
<laughs> 번역돼서 한글로 나오네요.
It is fun time. Hello.
좋습니다. 옛날 옛날 방식이네. 옛날 방식. 여기서 몰프하는 거야. 그쵸? 여기로 가면 이 층이야. 그러면 이 층 순간 이동해주면 이렇게, 아, 이렇게. 아, 오, 이거 좀 괜찮은 것 같은데? 오히려 이 방식이? 뭐가 뭔지 다 보기 편하잖아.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요. 그쵸? 오, 좋습니다. 오, 좋아, 좋아, 좋아. 월드, 이거, 이거 월드 순간이동하는 거고. 저 눈알, 이거, 이거 몰프 아니야, 이거? 눈알, 이거? 흐! 배지 아니야, 이거? 아, 아니었네? 가보자. 그러면은, 이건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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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로 바로 오는 거구나. 배지 변신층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은 뭐지? 어, 어, 뭐야? 어? 어, 여기도 있어. 뭐야? 아, 여기도 배지야? 이건 뭐야? 이 안에서 뭐가, 어? 이거 배지 같은데? 배지지? 걷기로 바꾸고. 배지, 배지. 아, 맞아! 하나 찾았다. 산성. 산성이래요, 산성. 산성은 어디서? 어, 뭐야, 여기, 여기도 실험실 세계. 오, 아, 여기도 배지 얻는 데네? 잠깐만. 공포산, 이건가? 아! 뭐야? 여기서 실험실 세계 와서요. 그래서 또 배지가 있을 거야, 그러면. 그쵸? 배지를 찾아봅시다. 걷기로 바꿔주고. 어, 뭔가, 뭔가 띠리띠리 뭔가, 뭔가 되고 있는데? X, 뭐가 X야? 뭐지? 어! 얻었어! 스테이지 쓰리 리마스터 펀봇 얻었습니다. 스테이지 쓰리 리마스터 펀봇 여기 있네. 이것도 배지지. 좋아. 미스터, 뭐야, 미스터드 미스터 선. 좋습니다. 미스터드가 아니라 머스터드 아니야? 어쨌든. 산성 펀봇 미스터 선. 세 개 찾았다. 세 개가 끝인가? 끝일지도. 미스터 쓰리 펀봇 여기 있지 않았어? 이거다. 얘지. 제발. 오! 예! 하나 찾았다. 오! 노래 해봐. 오! 음악 좋아.
음악 좋아. 오, 음악 좋은데? 썸네일, 썸네일. 찰칵. 음악 좋은데? 오, 음악 좋죠. 좋아요. 그리고 아, 여기 있다. 이 층에 있었네. 미스터드 미스터 선 여기 있네요. 예. 오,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예, 찾았다. 노래해봐. 오, 오, 눈도 감는데? 귀엽다. 오, 어, 뭐야? 와, 귀여운데? 좀 귀엽지 않아요, 여러분? 이거 보세요. 오호호호호호. 귀엽다, 귀엽다, 귀엽다. 좋아요. 산성이라고 해서 얻은 건 뭘까? 여기 보인다. 여기 있네. Acid, acid 맞네? Acid 얘 어디 있는 거야? 어디서 몰프하는 거야? 얘는 뭐 없나봐. 이건가? 어, 아, 이거네. 와, 뭐야. 픽셀 사이먼 된다. 와, 아, 오호. 여러분들 빨리 와서 이거 받으세요. 이거 받을 수 있네요, 지금. 자, 여기서. 좀 여기 밝으니까 노래해봐. 어, 그냥 노래 안 해도 움직이는데? 노래해봐. 우와. 아니, 진짜 스프렁키처럼 잘했다, 이거, 근데. 자, 그러면은, 이제 진짜로 가볼까요? 자, 가겠습니다. 저 공략 모르니까 그냥 여기 그냥 바로 가서 막 찾아볼게요. 가자. 어, 맵 되게 넓은데? 와, 맵 너무 넓잖아, 이거. 뭐야, 맵이 너무 넓은데? 구석구석에 있는 것도 다 찾아야 되는데, 이런 거 원래 할 때. 굉장히 어렵겠구만. 여기 터널도 들어가진다고는 안 하겠지? 아, 터널도 들어가죠. 세상에, 마상에. 좋아, 저희 터널은 일단 들어가지 말고요. 일단은, 아, 여기 나무 위에 벌써 하나 찾았죠? 네, 좋습니다. 잠깐만, 내가 여태까지 찾은 것 좀 다 적어놔야겠다. 됐어, 됐어. 자, 가자. 헛! 이거 뭐야? 게스트 웬다. 예, 일단 게스트 웬다 찾았습니다. 몰프는 좀 이따가 볼게요. 이따가 한 번에 보도록 하고요. 게스트 웬다 찾았고, 또 가봐, 딴 데로. 저 이거 공략 따로 준비 안 해가지고, 여러분, 네. <laughs> 어, 어, 따로 공격 준비 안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저 찾는 거 기다리셔야 됩니다. 아이고, 집 집마다 또 다 들어가 봐야 되잖아, 이거. 세상에. 엄청나구만. 일단은 외곽부터 한 바퀴 돌아. 외곽 한 바퀴 돌면서 이런데 틈에 하나 딱 숨겨놓을 만한데 안 숨겨놨나? 벽에 붙어있나? 저 이 벽에 구름 반짝반짝 빛나는데 여기 이거 이것도 굉장히 의심스러운데 이거 왜 볼록 튀어나와 있지? 아무것도 아닌가 이거? 뭐야? 탈 수 있네 이거? 어, 타고 올라갈 수 있잖아. 이거 봐.
그래서 흑! 흑! 아, 이거 봐! 하하! 어, 감히. 뭐야. 반짝이는 미스터 선. 예, 어딜 감히. 어, 잠깐만, 이 설마 천장 뚫고 들어가지는 그런 거 있는 건 아니겠지? 그 정도로 어마무시하면은 찾기 너무 힘든데. <laughs> 어쨌든 반짝이는 미스터 선 찾았습니다. 어, 가자. 좋아, 이제 다 끝난 것 같고, 사실 아까 지나다니면서 몇 개 더 보긴 했는데요. 그냥 안 먹었고. 자, 여기, 여기부터 보자. 천천히. 어, 뭐야? 어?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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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이블. 여기, 여기 벤치에 케이블이 있습니다, 여러분. 좋아, 좋아. 하나 더 찾았어. 아, 너무 좋잖아. 잘 안 보이는데도 놔뒀어. 아니, 뭐야, 이거. 이거 음식에도 있는 거 아니야, 그러면? 랄랄랄라, 없어. 음식 뭐야? 콜라랑 파이랑 샌드위치랑 왜 이렇게 있네요? 여기. 에? 에? 요건 아닌 것 같고. <laughs> 여기? 이런데 안에? 슉슉, 슉슉 없어. 미끄럼틀! 어? 어? 이거, 이거 아니야? 아, 아니네. 아, 살려주세요! 슝. 아이. 더 없나? 아, 분명히 하나는 있을 법한데, 이거? 이 미끄럼틀 괜히 있지 않을 텐데? 미끄럼틀 괜히 있지 않을 텐데? 타봐. 하, 아, 이거 타고 내려오면서 하나 딱 얻어졌으면 좋았을 텐데. 그런 건 아니고요. 없나봐. 아, 아, 그만 타. <laughs> 미끄럼틀. 그네! 그네? 그네? 아니야. 없어. 아, 이거는 아무것도 아닌가봐. 슝, 슝, 슝. 이거 타면은 하나 준다던가? 아니고. 여기 뒤에? 없어. 팍팍 찾아야 되는데. 어, 혼자 움직여. 어, 괴담, 괴담. 괴담 그네. 괴담 그네 이렇게 혼자 움직이잖아요. 아무도 안 탄 혼자 움직이는 거. 어, 좀 무서운데? 여기 부섭이어서 나 혼자밖에 없는데? 어, 괴담 그네! 괴담 그네 귀신은 둘이다. 귀신도 외롭지 않아. 귀신도 친구들이 있어. 아, 귀신 친구들. 너도 움직이냐? 너도 움직여? 너도 움직여. 어, 뭐야. 이거 완전히 누웠는데, 이거? 허! 하! 하면은 얘도 움직여. 귀신 친구들. 이렇게 놀고 있고요. 자, 여기 이제 없는 것 같아. 여기는 클리어. 자, 첫 번째 집 가겠습니다. 첫 번째 집. 뿅. 요 뒤에? 냉장고 뒤에? 비밀 공간? 어? 비밀 공간! 비밀 공간! 어? 아니야, 그냥 냉장고 그냥 나온 거야. <laughs> 뭐야, 냉장고가 그냥 뚫려서 나오는데 뭐야, 이거. <laughs> 이거 뭐야. 아무것도 아니야? 아씨. <laughs> 설렜잖아. 어? 뭐야, 아. 이 층, 이 층. 아니야, 이 층에 있어. 어! 찾았지, 이 녀석. 뭐야. 피, 피라미스 웬다. 피라미스 웬다 찾았습니다. 좋아, 좋아. 몰프는 이따가 한 번에 쭉쭉 볼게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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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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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전등! 아니야. 여기? 하타타타, 화타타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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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타타 없어. 피라미스 웬다 하나가 끝인가봐. 좋아. 첫 번째 집도 네, 끝났습니다. 아, 이 놀이터에 의, 너무 의심스러운데 이 놀이터 하나 있을 것 같은데. 아, 어쨌든 첫 번째 집 클리어. 두 번째 집 레스토랑. 자, 지붕 한번 봐주자. 지붕 한번 봐주고요. 지붕 위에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없어. 주변도 한번 봐주고 없고. 오케이, 레스토랑 갈게요. 레스토랑도 주변부터 한번 둘러보고, 뭐 풀숲 한번 헤쳐주고. 오케이, 없고. 자, 레스토랑 갑시다. 어디 있을까? 이거. 어? 액자. 이거 아니야? 이거 딱 펀봇인데? 아니네. 어딜까? 하나는 있을 것 같은데? 하나도 없다고? 어? 이거, 이거 아니야, 이거? 맞지? 예! 호러 생강식물. 요거, 요거. 호러 생강식물 찾았습니다. 어? 열려! 오! 뭐야? 아! 여기로 가면 머스터드 월드로 가는군요. 아까 터널에서 다른 월드로 가는 거였는데 이걸 이용해서 머스터드 월드로 갈 수 있는 거였어요. 여기는 잠깐 이렇게 확인만 해놓고 다음에 가겠습니다. 일단은 이 월드 먼저 해야 돼. 레스토랑에서 머스터드 월드로 갈 수 있다는 거. 좋아, 좋아, 좋아. 자, 됐고요. 그러면은 레스토랑도 클리어. 자, 여기 한번 싹 봐주고 없는 것 같아요. 두 번째 정자. 저렇게 앉아서 쉴 수 있는 거 정자라고 하죠. 없고. 자, 두 번째 집 보겠습니다. 첫 번째 집이랑 레스토랑 클리어했고, 두 번째 집 입장. 오, 뭐가 있다. 액자. People don't even say bless you anymore. They just look at you like this. 뭔 소리야? 어? 어, 어, 깜짝이야. 없고, 없고. 어? 어, 이거는 냉장고가 가만히 있는데? 아까 첫 번째 집은 냉장고가 왜 떨어져 있었지? 잠깐만, 다시 한번 가보자. 나 너무 궁금한 거 참을 수가 없어. 요거, 이거 얘는 왜 떨어져 있지? 이거 그냥 버그인가? 그냥? 별거 아닌 버그인가? 그럴지도. 두 번째 집 다시 가겠습니다. 두 번째 집에서 또 하나 찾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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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타타타, 하타타타타타타, 하타타, 없어. 없어. 이 층, 이 층, 하타, 어? 컴퓨터가 있어. 컴퓨터, 너 뭐야? 어? 미스터 해피 피씨. 그렇지, 그렇지. 첫 번째 집에는 여기에 컴퓨터 없었단 말이에요. 컴퓨터 다 찾았군. 좋아. 이 배지 녀석.
아주 좋았습니다. 두 번째 집에도 하나 있었고, 자, 여기 세 번째 집 가겠습니다. 주변에 한번 둘러봐주고, 지붕 한번 봐주고, 아하하, 이거 봐. 어? 지붕을 꼭 봐야 된다니까. 세 번째 집에 여기 있잖아요. 그쵸? 뭐야, 스푼스터 미스터 펀 컴퓨터 찾았습니다. 세 번째 집에서 스푼스터 미스터 펀 컴퓨터 찾았고요. 들어가. 집안에 딱 점검해. 여기도 어? 지하를 갈 수 있어. 맵이 크지 않으면은 괜찮. 어? 아, 맵이 큰데? 좀? 아니야, 괜찮아 그래도. 아, 잠깐 잠깐 잠깐. 지하 나가지 말고, 아, 들어가지 말고 일단 나와. 지하 갈 수 있는데요. 일단은 여기부터 보겠습니다. 헛헛헛헛 헛헛 핫핫핫핫핫핫핫핫핫핫핫핫핫 없고, 핫핫핫핫 핫핫핫핫핫. 여기는 지하에만 있는 거는 맞나보다. 지하로 가겠습니다. 지하고. 일단은 여기. 하, 어? 거꾸로 뒤집혀 있어. 거꾸로 뒤집혀 있어. 여기는? 어, 여기는 밝아. 컴퓨터다. 아! 여기 지하에서 또 다른 월드로 갈 수 있네. 아, 근데 이거는 안 가겠습니다. 네, 여기, 저기까지는 안 갈게요. 이거 아니야? 아니야. 어, 티비, 티비? 아니야, 아니야. 뭐 있는데, 이거? 이거 뭐야? 뭐라고 써있는 거야? 뭐라고 써있는데 잘 안 보여요. 하나 줘봐. 배지. 그냥 다른 월드로 가는 건가? 어? 이거 배지? 배지? 예! 호러 미스터 로그. <laughs> 찾았구만. 아주 좋아요. 와, 찾았어, 찾았어, 찾았어. 그리고 여기에서 아까 어, 어디로 갔지? 열, 열, 열로 갔네요. 여기로 가면은 또 피시 월드로 갈 수 있지만 여기는 넘기겠습니다. 네, 좋아요. 여기가 몇 번째 집이야? 하나, 둘, 세 번째 집에 여기에 이제 피시 월드 갈 수 있고요. 좋습니다. 자, 뭐야, 기차요? 아, 가면, 아, 또 여기 엄청 길잖아. 기차역 패스 일단. 일단 패스, 일단 패스. 여기 다른 월드 일단 패스. 무조건 여기부터 일단은. 오케이. 자, 세 번째 집이었고요. 네 번째 집 요거 보겠습니다. 네 번째 집도 역시 한 바퀴 돌아주고, 지붕이 한번 봐주고, 별거 없는 것 같고요. 안에 들어가서 슈슈슈슈슈 슈슈슈 슈슈슈슈슈 슈슈슈슈 없고, 슈슈슈슈슈 슈슈슈슈 슈슈슈 슈슈슈. 근데 여기는 왠지 없을 것 같은데 느낌이? 어, 있다! 있네. 여기 있다. 머스터드 드풀. 머스터드 드풀. 머스터드 드풀 찾았어요. 좋습니다. 어, 되게 많이 찾았는데 오늘. 자, 네 번째 집이었고요. 맞나요? 아, 뭐, 알라, 숫자 까먹었어, 몰라. 맞, 맞다고 해. 여기 다섯 번째 집. 다섯 번째 집 가겠습니다. 주변에 한번 둘러봐주고, 지붕 한번 봐주고, 별거 없고, 들어가. 바로 입장. 해서, 슉슉슉슉. 슉슉슉슉.
별거 없는 것 같긴 해. 쇽쇽 쇽쇽 쇽. 잘, 잘 봐야 돼. 아까 그 뭐야 미스터 드플인가 그것도 너 그냥 넘겼으면 못 찾았다고. 지붕도 딱 봐주고, 지붕이 아니라 천장. 여기 없는 것 같네요. 없어 없어 없지 없어. 좋아. 다섯 번째 집 없었습니다. 그리고 상점 있는데요. 상점 줘야 돼요. 요거 세 번째 정자 한번 봐주고, 뭐 없는 것 같고. 상점 가겠습니다. 상점 상점. 오, 오! 잘했는데? 잘 만들었는데? 근데 이거 왜 이렇게 화질이, 하긴 화질이 좋을 필요는 없어. 슉슉슉슉 요런 데 딱 해주고, 요런 데 계산대 마우스 딱 해주고, 별거 없네요. 여기 어딘가 또 문이 열리고, 어 뭐야 왜 얻어졌어? 뭐야 이거 뭐, 뭐가 얻어졌어? 스프런키 피라믹스 버드. 방금 스프런키 피라믹스 버드란 게 얻어졌는데 이거 왜 얻어졌는지 모르겠네요. 이렇게 막 스스스 스스스 하다 보니까 얻어졌거든요. 뭐가 있냐 여기? 왜 얻어졌지 도대체? <laughs> 모르겠어. 자, 어쨌든 문이 열리는 건 없고, 여기에도 숨겨져 있는 거 있는지 샅샅이 뒤져봐요. 이런데 구석도 잘 봐야 돼. 이런데 구석 없어. 없는 것 같다? 스프런키 피라믹스 버드가 하나 얻어졌어. 왜 얻어졌는지 모르겠네요. 여러분들도 여기 막 스스스스스스 여기 해보세요. 그래서 막 비, 이렇게 비비다 보니까 얻어졌거든요. 왜 얻어졌는지 모르겠어. 가끔 이런 게 있긴 해. 배지 찾기 게임 할 때 가끔 왜 얻어졌는지 모르는 것들도 있긴 해. 어? 이거 딱 봐도 배지잖아 그냥. 미스터 로그! 그냥 딱 봐도 배지였죠? 좋아 좋아. 좋습니다. 둘러봐주고 지붕 한번 봐주고 별거 없고 안에 들어가. 밖에 집 밖에 미스터 로그가 있었기 때문에 이 안에는 아마 아무것도 없을 겁니다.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한번 확인해주고, 천장 봐주고 칙칙칙칙칙 별거 없지. 천장 봐주고 없고 칙칙칙칙칙 천장 봐주고 없고 없어 없어 없어. 여기는 아예 집 밖에 미스터 로그가 있었기 때문에 없어. 그래. 딱 이게 배지 게임의 어떤 일종의 룰입니다. 룰. 배지 게임은 깨기 쉬워야 돼. 어! 찾았지. 여기 있었지. 뭐야, 잃어버린 가발. 잃어버린 가발 얻었습니다. 예. 가자 가자. 집안에도 볼까요? 지붕에 있었기 때문에 여기도 또 없을 수도 있어. 하지만 이제 다른 곳으로, 다른 월드로 이동하는 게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거 때문에 둘러보겠습니다. 짜짜짜 봐주고 짜짜짜짜짜짜. 아 깜짝이야. 너 뭐야 이거. 깜짝 놀랐네.
뭐야? 호러 리테이크 웬다 .jpg. 좋아. 자, 이렇게 해가지고 마지막 집까지 왔습니다. 마지막 집까지 왔고요. 대충 보이는 거 다 찾았네. 그쵸? 대충 보이는 거 다 찾았고 다른 월드도 갈 수 있지만 오늘은 여기서 마칠 거고요. 그냥 이대로 끝내면 당연히 안 되죠. 네, 뭐 찾았는지 다 보러 갑시다, 여러분. 뭐 찾았었는지 제가 다 적어놨거든요. 헷갈릴까봐 다 적어놨고 밑에 설명란에다가 오늘 찾은 거를 제가 다 적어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여기서 제가 바로 그냥 찾아가지고 알려드릴게요. 편집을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게스트 웬다. 게스트 웬다는 여기 일 층에서 여기에 있습니다. 가자. 어, 게스트 모자 쓰고 있네. 자, 일단은 썸네일 한 장 찍어야 돼서 잠깐만 일단 노래부터 불러봐. 그래서 노래 한번 불러볼게요. 게스트 웬다 불러봐. 어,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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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귀엽다. 자, 자, 두 번째로 찾은 거는 반짝이는 미스터 선이고요. 여기로 오시면은 이 층입니다. 이 층. 여기 있습니다. 예, 이 층. 여기서 좋아. 노래 불러보겠습니다. 불러봐. 음악 좀 좋은데? 그쵸? 음악 좀 좋다. 따따따따따따따따. 좋습니다. 자, 자, 세 번째는 케이블. 케이블이었고요. 여기 일 층에서 어, 여기로 오시면 됩니다. 여기 있습니다. 호! 케이블. 해봐. 노래 불러봐. 잠깐만. 정면 보고. 아니, 정면 보고. 이거 정면을 잘 안 봐, 이거. 됐어. 자, 불러봐. 오. 좋습니다. 이게 끝인데요? 어, 아니네? 아, 이제 진짜 끝이다. 좋습니다. 자! 자, 다음, 피라미스 웬다. 피라미스 웬다는 이 층, 이 층이고요. 이 층에서, 어디 있었지? 방금 찾아야 되나? 어, 어디였지? 잠시만요. 어, 어, 있다, 있다, 있다. 여기 있습니다. 하! 가자. 피라미스 웬다입니다, 여러분. 노래 불러봐. 오, 오. 오, 좀 좋은데?
좋습니다. 뭐 응원하는 약간 그런 느낌? 그쵸? 좋아요. 자, 다음 호러 생강식물입니다. 이 층에서 바로 여기 있습니다. 호러 생강식물. 노래 불러봐. <laughs> 너 얼굴 표정이 약간 좀 바보 같다. 얘. <laughs> 눈이 왜 이래 이거. <laughs> 밤새도록 작업했니? 오케이. 자, 다음 미스터 해피 피씨입니다. 미스터 해피 피씨 일 층에 여기에 있습니다. 헛. 노래 시작!
Hello, would you like to be happy today? Right now, come on, cause take a slow with us, it's such a fun time.
조금 다르다.
Hello, would you like to
조금 다르네? 조금 달라요, 노래가. 좋습니다. 노래 조금 다르고요. 자, 다음은 스프렁스터 미스터 펀 컴퓨터입니다. 여기 있고요. 이 층에 있습니다. 여기 있고요. 왜 노래 없어? 일단은 사진 찍어주고 노래 해봐. 어, 있네? 완전히 노래가 다르네, 얘는? 노래가 완전히 다르네요? 그만. 뭔가 으스스해. <laughs> 자, 다음은 두 개 붙어 있어서요. 한번 해볼게요. 미스터 로그랑 호러 미스터 로그입니다. 헛. 여기서 딱 볼게요. 이렇게. 귀엽다. 귀여운데? 노래해봐. 뚜루. 안돼. 노래는 별로 안 귀여워. <laughs> 캐릭터는 귀여운데 노래는 뭔가 으스스해가지고 그냥 빨리 꺼버리겠습니다. 자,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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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러 미스터 로그도 바로 봐버리겠습니다. 어떻게 생겼어요 얘는? 자, 뒤돌아! 뭐야 이거? 어, 노래 해봐. 어, 얘는 좀 좋은데? 얘는 음악이 좀 좋은데요? 좋아요? 왜 호러가 음악이 좀 더 귀여운 거 같냐 근데? 뭔가 이상하구만. 자, 다음 머스터드 드플입니다. 여기로 오셔서 이 층에 있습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여기서 노래 한번 불러볼까요? 이렇게 생겼네요. 찰칵 사진 하나 찍어주고. 오! 오, 음악 좋아.
음악 좋은데요? 그쵸? 차! 좋아요. 음악 좋아. 오, 음악 좋아, 좋아, 좋아. 아, 스프런키 피라믹스 버드는 이거네요. 이거 이거 퀘스트였네요. 오케이. 근데 morph는 없는 것 같아요. 보니까 이제 찾아봤는데 morph는 없는 것 같습니다. 뭐 여기 없지. 여기 없고, 여기 없고. 스프런키 피라믹스 버드 버드 버드. 아, 여기 있네. 여기 있구나. 버드가 아니라 brood잖아. 세상에. 번역기가 도대체 어떻게 작동하는 거야 이거. 어쨌든 얻었으니까. 얻었다. 예. 와, 이렇게 생겼다. 양동이를 머리에 쓰고 있는 친구네요. 오, 좀 좋은데? <laughs> 좋습니다. 그만해. 자, 다음은 잃어버린 가발 배지입니다. 잃어버린 가발. 요거 Lost Wig라고 돼 있고요. 요겁니다. 잃어버린 가발 배지 Lost Wig. 귀엽네요. 찰칵 찍어주고 노래 불러봐. 아, 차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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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카. 이거는 똑같네, 원래 거랑. 얘가 이거 이거 이건가? 맞지? 이거예요. 그쵸? 근데 머리카락을 잃어버린 거야. 불쌍하구만. 머리카락 어쩌다 잃어버렸냐? <laughs> 자, 다음은 호러 리테이크 웬다고요. 여기 있습니다. 요게 오늘 찾은 거 마지막이에요. <gasps> 뭐야, 피카, 피카츄 돈가스 먹었어? 몸에 이렇게 빨간 거 묻히고 다녀. 노래 불러봐. 오! 오! 깜짝이야. 오, 좀 좋은데? <laughs> 좋습니다. 네, 여러분. 예. <laughs> 이렇게 해서요, 오늘 배지 많이 얻었는데요. 아, 이거 또 로딩, 로딩이 됐다 말았다 하네. 어쨌든 오늘 본 거 봐봐. 잘 왔어요 배지는 그냥 들어오면 되는 거고, 게스트 웬다, 호러 리테이크 웬다, 케이블리, 로스트 위그, 미스터 로그, 호러 미스터 로그, 마이 해피 피시, 호러 생강식물. 생강이 영어로 뭐지? 진저인가요? 맞나요? 그리고 뒤에 빨리 배지가 로딩이 되어줬으면 좋겠는데요. 로딩이 아주 느려. 로딩이 아주 속 터지게 느린데요. 이거 했나요? 케이블리 했군요.
아우, 왜 이렇게 느려? 빨리 나와봐. 아, 나온다, 나온다. 자, 아까 호러 생강식물까지 했죠? 스, 스프랑스터 미스터 펀 컴퓨터. 아우, 근데 읽기도 힘들어. 스프랑스터 미스터 펀 컴퓨터, 스프런키 피라믹스드 브러드, 스프런키 피라미스 웬다, 애시드, 스테이지 쓰리 리마스터 펀봇, 아, 미스터드 미스터 선, 머스터드 드플, 그리고 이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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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쨌든 방문 배지 반짝이는 미스터 선 해가지고요. 몇 개죠? 몰라요. 하여튼 많이 찾았습니다. 예, 좋아요. 공략을 보지 않고도 이렇게 많이 찾을 수 있다는 거 아주 좋죠. 이게 월드가 엄청나게 많기 때문에 아직도 한참 남았죠, 배지들도. 네, 다른 것들도 다음 시간에 이어서 찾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 가운데 요 스프 월드니 월드 <laughs> 이거 뭐야, 이거 번역기 왜 이래 이거 도대체. 아, 스프렁키 월드일 것 같은데요. 네, 여기서 가운데 거에서 한번 찾아봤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지하 갔었죠? 네, 좋습니다. 안녕, 럭키루시였어요. 뿅.